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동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이 자동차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리뷰도 되게 높고요. 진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뭐야. 자, 잠깐만. 아이. 오. 아, 잠깐만요. 아, 이 마리오 카트랑 약간 비슷합니다. 아, 괜히 컴퓨터로 했네요. 저 지금 이게 컴퓨터가 아니거든요. 아, 안 돼. 괜히 컴퓨터로 했나봐요. 진짜. 약품 게임은 아니라니까. 네, 앞서가요. 아, 야, 야. 어우, 저놈들. 그렇지. 이발 슈팅입니다. 뭐라고 하지? 아, 여러분, 제가 요즘 영상을 못 올렸는데 죄송합니다. 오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게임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. 다 왔다! 몇 등이냐? 3등. 보스전이 있네. 이런 건 광고는 보면 안 되죠? 지금 제가 돈이 380인데 이건 다 못 사겠죠? 네? 아니, 여기서 광고가 나오는 게 어딨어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예전에 해봤던 게 있는데 이번엔 이거. 바퀴는 이게 나을 것 같고요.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이러면 너무 똑같잖아. 그러니 이거. 이게 더 예쁘다. 자, 하겠습니다. 네? 아니요, 부스터 안 써요. 시작. 아니, 왜 근데 나는 맨날 이런 데서 시작하는 거야? 야. 오. 이번에 기차 위를 달리네요. 아, 이게 뭐야. 근데 컴퓨터 게임도 광고가 나와요? 컴퓨터를 많이 못 해봐가지고. 또.
뭐야 이게. 뭔가 배가 이상하긴 한데. 뭐지? 이거 아, 이렇게 하면 되구나. 그냥 제가 봤을 땐 마리오 카트랑 다를 게 없어요. 닌텐도. 다를 게 없네요. 와, 꼴등. 네. 이 정도면 되겠네요. 이거는 또 돈이 없고. 한 개 하니까 한 경기마다 나오는 거구나. 그런 거네요. 한 번 더. 이번엔 한번 2등 노려보겠습니다. 아까 다른 코스가 나와서 지금 방금 뭘 본 거 같거든요. 완전 한 명이 죽는 광경을 여러분들은 보실 거예요. 우와! 이렇게 말이. 아니! 야, 밀면! 야! 아, 이거 밀어도 되는 거예요? 야, 안 되겠어요. 근데 마리오 카트는 일단 부딪히면은 죽지 않아요? 여기서 콩 같은 게. 전 분명 2등에 놓였는데 5등이 되네요. 540? 살 수 있나? 아니에요. 564예요. 못 사겠네요. 와, 이거 실화? 그리고 17초? 오, 떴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이런 광고에는 안 찍는 게 낫습니다. 와, 이거 실화? 다시 가겠습니다. 야야야. 아까 나온 데 아니야? 뭐야 이게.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코스가 어제 왜 뚱뚱 떠다녀? 아주 힘듭니다. 바퀴에서 불이 나. 계속 얘들이 절 밉니다.
가! 야, 이게 뭐야? 오. 아, 나 1등. 아, 3등, 4등, 5등, 6등! 꼴찌 됐어! 안 돼. 1등 되찾아, 안 돼! 오. 이렇게 어려운 거네. 자, 저 그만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어? 죄송? 네? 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저는 그럼 바이바이.